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288페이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288페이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2000년도에 있던 일입니다. 제 군을 제대하고 장신대에 복학을 했을 때였습니다. 신학대학교에서는 봄과 가을마다 그 말씀 사경회라는 것을 엽니다. 그래서 내부 혹은 외부에서 강사나 목사님이 오셔서 한 3일 동안 말씀을 전하십니다. 2000년도 봄 사경회 강사로 오신 분이 바로 지금은 은퇴하신 이재철 목사님이셨습니다. 제가 책은 많이 읽어왔지만은 제가 목사님을 한 공간에서 설교를 들었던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참 그 말씀들이 좋았는데 그 가운데서 아직도 여전히 제 머릿속에 기억이 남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독교를 포함하여서 고등 종교들이 타락할 때 나타나는 징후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교회 건물이 많아지고 특별히 교회 건물이 대형화가 되는 것 또한 이러한 고등 종교의 타락의 징후라고 언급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중세시대의 고딕 양식으로 압도감을 보여주는 그 대표적 건물들은 모두 성당이었습니다. 스테인드 글라스 같은 그런 화려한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 빛의 아름다움은 그 성당을 더욱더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건물들은 대부분 종교의 타락을 보여주는 상징과 같다고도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처럼 이러한 교회 건물의 대형화 또는 이러한 교회 건물의 화려함이 왜 타락의 징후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게 여실히 증명이 되고 또한 그 이유를 잘 알 것 같습니다. 고린도후서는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 두 번을 썼습니다. 처음 쓴 편지가 고린도 전서고 두 번째 쓴 편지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전서 같은 경우에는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어떠한 조언을 주는 형식을 담고 있습니다. 반면에 두 번째 편지 고린도 후서의 경우에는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도직에 대해서 변론하는 또한 변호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내에서 사도 바울의 이 사도적 권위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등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외모가 그렇게 호감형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언변이 뛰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또한 성격이 막 나긋나긋한 성격도 아니었습니다. 약간 단호박적인 성격에 좀 상처를 잘 주는 말을 곧잘 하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도라고는 하지만은 예수님의 12제자와 같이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함께 동행했던 그러한 자격을 지닌 사도 또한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그 당시 사람들한테 인기 있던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너무나 좋은 성품의 소유자 바나바, 또한 말에 뛰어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볼로에 비해서 사도 바울은 막딱히 사람들의 관심과 호기심과 그러한 매력을 끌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사도적 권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도전하고 또한 의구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변론이 바로 이 고린도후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4장의 내용입니다. 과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기의 사도의 권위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어떠한 말로 변호했겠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참이란 단어를 알고 계십니까? 아마 모르는 분들이 없을 것입니다. 참이란 사전적 정의가 사실이나 이치에 조금도 어긋남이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참이란 단어와 맞닿아 있는 단어가 진실이란 단어입니다. 여러분, 진실이라는 이 한자어의 진과 실이 각각 어떠한 진, 어떠한 실인지 아십니까? 참진과 참된 실의 합성어입니다. 참과 참의 합성어입니다.
여러분, 이 참이라는 것은 가득 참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참의 본질 어원으로 가면은 가득 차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여러분들 거짓의 어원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틀렸다라고 말하는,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이 거짓의 어원은 겉입니다. 겉이 뭔지 아십니까? 거죽과 통하는 말입니다. 겉은 거죽을 의미합니다. 거짓이라는 말의 어원은 거죽입니다. 왜냐? 거죽은 가죽이자 껍질입니다. 알맹이가 아닙니다. 살이 아닙니다. 그래서 거짓은 알맹이는 없고 속은 비어있는 겉만 남아있는 것, 그것을 거짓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옳다, 그르다라고 말하는 참과 거짓의 어원을 올라가면은 참은 가득 차 있다라는 의미이고 거짓은 껍질만 존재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누군가로부터 이러한 권위를 도전받을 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기 위해서 택하는 것은 바로 거죽입니다. 껍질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떠한 사람은, 세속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평가할 때 이 거죽, 껍질을 보고 평가합니다. 그 사람이 어디에 살고 있는가? 어느 지역에 살고 있는가? 어떠한 차를 타고 있는가? 혹은 어떠한 가방을 갖고 있는가? 혹은 어떠한 옷을 입고 있는가와 같은 물질적인 가죽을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합니다. 또한 어떠한 사람들은 그 사람의 키가 어떠한가? 그 사람의 외모가 어떠한가? 그 사람의 머리숱은 얼마나 풍성한가와 같은 이러한 외모의 거죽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러한 면에서 사도 바울에게도 내세울 만한 거죽이 있었습니다. 껍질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빌립보서 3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7절 말씀, 신약성경 320페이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8절의 말씀인데 먼저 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4절입니다. 그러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에게도 내세울 껍질, 가죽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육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혈통에 관련된, 자신의 뿌리와 관련된 그러한 껍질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베냐민 지파다. 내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다. 내가 바리새인 지파의 바리새인에 속하는 사람이다. 내가 율법으로는 흠이 없다와 같은 자신의 혈통에 관련된 껍질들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에게는 학력과 관련된 껍질도 있었습니다. 그는 가말리엘의 문하로서 그는 굉장히 뛰어난 선생 밑에서 배웠던 제자였습니다. 그에게는 육체의 껍질, 학력의 껍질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라 말합니까? 7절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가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육체의 껍질, 혈통의 껍질, 학력과 관련된 이 모든 껍질을 그는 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버린 게 아닙니다. 배설물, 똥처럼 여기면서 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고백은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본문과 같은 맥락상에 놓여 있습니다. 4장 7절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위를 변호해야 되는데, 변론해야 되는데 4장 7절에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변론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세워야 됩니다. 내가 왜 사도인지, 내가 어떠한 사도인지, 너희들은 나를 우습게 여기지만은 난 참 사도라는 그 변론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자신을 뭐에 비교하고 있습니까? 질그릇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질그릇은 찰흙으로 만듭니다. 근데 보통은 이 질그릇을 찰흙으로 만든 다음에 뭘 해야 되느냐? 유약을 발라야 됩니다. 유약을 발라서 이것을 뜨거운 불에 가마에 넣으면은 이 유약으로 인해서 이 질그릇은 원래 그릇들은 단단해집니다. 근데 이 4장 7절에 나오는 질그릇은 유약을 바른 그릇이 아닙니다. 그냥 찰흙으로만 만들었고 약간 낮은 온도의 불로만 구운 겁니다. 그럼 이 질그릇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약합니다. 일반 도자기처럼 단단하지가 않습니다. 질그릇은 굉장히 약합니다. 굉장히 부서지기가 쉽고 깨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질그릇은 굉장히 쌉니다. 그 당시에 금그릇, 그 당시에 은그릇, 그 당시에 유리그릇과는 비교되지 않는 가장 싼 가격의 그릇이 바로 질그릇입니다. 너무나 깨지기 쉽고 너무나 하찮고 너무나 가격이 나가지 않는 그러한 그릇에 자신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그 권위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든 자기를 포장해서 내가 얼마나 잘난 사람인지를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자기를 비유하기를 질그릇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맞지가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질그릇은 가치도 없고 깨지기도 쉽습니다. 근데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자신을 이 고린도후서 4장 7절의 질그릇에 자기를 왜 비유하겠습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질그릇은 무엇으로 만듭니까? 흙으로 만듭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만드셨습니까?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라틴어로 흙이라는 단어를 후무스라고 합니다. 라틴어 후무스는 인간을 의미합니다. 이 라틴어 후무스에서 나온 영어 단어가 휴먼입니다. 인간입니다. 이게 성경적 배경입니다. 인간은 흙에서 나왔다라고 하여서 라틴어 humus, 흙에서 인간을 의미하는 휴먼이 나왔습니다. 근데 라틴어 humus에서 나온 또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영어 단어 humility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겸손입니다. 인간이 내가 흙에서 왔다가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사도들처럼 자신의 외적인 그 껍질의 가죽들의 그 잘남들을 자신의 사도의 권위로 내세우지 않습니다. 도리어 자신을 굉장히 하찮은 질그릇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4장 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에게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종종 이런 유튜브 같은 데서 이렇게 해외여행 관련된 영상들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보면은 막 미슐랭 3스타 같은 그런 음식점에 가서 막 식사하는 모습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막 그런데 가면 진짜 막 저녁 한 끼에 막 100만 원, 막 150만 원짜리 음식을 먹습니다. 거기에 정말로 막 태어나서 보지도 못했던 신기한 음식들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음식들이 담겨있는 그릇을 보여주는데 그러한 미슐랭 3스타의 그릇들만 해도 100만 원이 넘는 게 많습니다. 왜? 비싼 음식, 고급진 음식이니까 비싼 그릇에 그 음식을 올려놓아서 이 고객한테 대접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보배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값진 물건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귀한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보배로 비유했으면은 최소한 미슐랭 3스타 같은 그런 음식점을 떠올린다면은 하나님의 그 보배로움은 그 보배와 같은 그릇에 담는 것이 맞습니다. 그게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건물을 화려하게 지을 때의 논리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는데 어떻게 교회가 화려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닮는다면은 우리 교회 또한 화려해야 된다는 것이 그들의 논리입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을 닮는 성전이라면은 화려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역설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그 보배는 도리어 어디에 담겨 있냐? 질그릇에 담겨야 되는 것입니다. 왜 질그릇에 담겨야 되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그 질그릇에 담긴 보배가 돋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러면 언뜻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러면 보배만 돋보이고 뭐 질그릇은 그냥 아무렇게나 돼도 된다는 소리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역설적인 말이 8절과 9절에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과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이 보배를 어디에 담았습니까? 질그릇에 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질그릇과 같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질그릇은 깨지기 쉽습니다. 질그릇은 가치가 없습니다. 질그릇은 하찮습니다. 그러면 8절과 9절의 말씀을 그 질그릇으로 이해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질그릇을 사방에서 압력을 가해서 누르면 질그릇은 산산조각이 나야 됩니다. 박살이 나야 됩니다. 근데 사방으로 우겨쌈, 사방으로 막 누르는데도 불구하고 쌓이지 않습니다. 또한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정말로 그 연약한 질그릇 같은 그 인간의 삶에 답답하고 낙심이 되고 소망이 없고 어려운 그 순간이 오면은 그냥 깨져버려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박해를 받습니다. 누군가가 망치를 가져와서 그 질그릇을 깨뜨리려고 애쓰듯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때로는 고난을 당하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순간으로 인해서 마음이 괴롭고 때로는 환경이, 때로는 사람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면은 버려지고 떨궈지고 깨져야 되는데 9절은 말하기를 결코 버림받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전 9절의 이 마지막 네 번째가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거꾸러뜨림을 당한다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원어를 보면은 땅바닥에 내려 꽂는 겁니다. 누군가가 나의 인생을 손에 잡고서는 바닥으로 내려칩니다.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질그릇과 같은 우리의 인생은 그냥 파편도 남지 않을 정도로 그냥 산산조각이 나야 됩니다. 근데 망하지 않는답니다. 깨지지 않는답니다. 무너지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복음의 역설입니다. 기독교의 역설입니다. 세상의 원칙으로는 우리가 강하니까 그 강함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싸워 이길 수 있다는 게 세상의 원칙인데, 기독교 복음의 이 역설은 내가 비록 약하고 나의 삶이, 나의 외형이, 나의 성품이, 때론 나의 여러 영역들이 질그릇과 같이 부족하고 깨지기 쉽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땅바닥에 내려꽂아도 부서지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기독교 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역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볼 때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 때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뭐가 준비되어 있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넘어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넘어지는 인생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이 고백은 뭔지 아십니까? 야, 너희 인생은 앞으로 수없이 넘어질 거야. 앞으로 수없이 고꾸라지고, 앞으로 수없이 깨지고, 앞으로 수없이 압박받고, 수없이 버림받을 수 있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도리어 너희들 꼿꼿하게 서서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착각하지 마라. 너희 인생은 앞으로 예상치 못한 수많은 박해와 괴로움과 고난과 내려꽂음이 순간순간 있을 것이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다. 뭔지 아냐? 너희들 절대 깨지지 않는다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이 말씀을 잘 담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전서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바로 앞에 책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과 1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과 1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제가 사역을 하다 보면은 종종 정말로 모든 노력을 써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든 걸 다 준비하고 모든 걸 다 예비하고 완벽한 환경을 만들어서 난 절대로 실패하지 않을 거야. 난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난 절대로 어떠한 화도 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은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넘어지는 인생 수두룩하고 우리 가운데 쓰러지는 인생 너무나 많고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예상치 못하는 순간들을 맞이할 때가 훨씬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두 발에 힘을 주고 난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거라고 선다고 애쓴다 하더라도 이 말씀처럼 우리는 언젠가는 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넘어져도 내가 피할 길을 반드시 줄 거다. 너희가 쓰러져도 내가 일어설 수 있도록 너를 도와줄 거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뭐라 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너를 박해한다 할지라도 결코 내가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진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인간의 삶이 금그릇과 같지 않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삶은 너무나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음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내가 아무리 쓰러지고 내가 아무리 떨어지고 아무리 망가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일으키실 거라는 그러한 확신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난 내 인생에 결코 넘어지는 일 없을 거야. 난 꼿꼿이 서서 내 인생을 끝낼 거야. 여러분, 이러한 인생 존재하지 않음을 고백하시고 도리어 하나님, 내가 넘어지더라도 내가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공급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더 하나님 나라의 원칙에 부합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의 시를 소개시켜드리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926년 출생한 크리스토퍼 로그라는 영국 시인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시인인 동시에 영화배우이고 극작가이고 시나리오 작가였습니다. 이 사람은 한 15년 전쯤에 세상을 떠났는데 그 사람이 쓴 여러 작품들과 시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시가 있습니다. 굉장히 짧습니다. 영어 제목이 Come to the Edge입니다. 직역을 하면은 절벽 끝으로 오라입니다.
시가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절벽 끝으로 오라. 그들이 대답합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그가 다시 말합니다. 절벽 끝으로 오라. 그들이 말했습니다. 아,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거기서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가 다시 말했습니다. 절벽 끝으로 오라. 그들이 그 말을 따라서 절벽 끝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그들을 절벽 끝에서 밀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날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이 Come to the Edge라는 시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흡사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넘어지지 않는 인생, 떨어지지 않는 인생을 살려고 수없이 발버둥치고 애를 씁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린 떨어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에게는 더 큰 능력이 있습니다. 떨어지지 않게 하신 능력이 아니라 떨어져도 날게 하신 능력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능력을 믿으시고 질그릇과 같은 나의 연약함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그 절벽 끝에서 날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고 또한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당하였을 때에는 피할 길을 내어주시겠다라는 이 주의 말씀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단 한순간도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넘어진다 할지라도 떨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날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